여기서 색깔을 못 바꾸는 거지. 이거를 그려보면은 얘는요, x가 영일 때는 x가 영일 때는 y가 사나 마사가 되니까요. 네. 그리고 또 y가 영일 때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런 그림을 그릴 때는 x도 양수고 y도 양수인 일사분면을 먼저 그리세요. 일사분면을 먼저 그리면은 x랑 y랑 더해서 그게 사가 되면 된다 해서 x절편이 얼마야? x절편이 얼마예요?
사,
사가 되고요. y절편은요?
사,
사. 그래서 이렇게 그릴 수가 있는 거죠. 요거 그린 다음에 이제 얘를 갖다가 x축 대칭을 시키고 그리고 또 얘를 y축 대칭을 시키고 원점 대칭 시키면 돼요. 그래서 전부 다 다 절편들이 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림이 일단 얘가 되고요. 얘는 중심이 원점이면서 점점 커지는 k잖아요. 그래서 만날 확률이거든요. 만난다는 것은 이제 한 점이든 두 점이든 뭐 네 점이든 만나면 되는 거니까 너무 작으면 안 되고요. 이 반지름 A가 K가 너무 작으면 안 되고요. K가 얼마일 때 최초로 만날까요?
삼, 아니,
어, 얘가 조금씩 커져가지고요. 딱 접할 때가 있거든요. 접할 때 만납니다. 네 점에서 만나긴 하네요. 최초로 만나게 돼요. 그게 뭐냐? 반지름 요거 구하시면 되는 거죠? 얘가 지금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거든? 그러면 요 길이가 지금 사니까 얘 얼마일까요?
이 루트
이 루트 이가 되겠죠. 따라서 K는요, 제일 작은 게 이 루트 이예요. 이 루트 이. 그래서 이 루트 이부터 시작해서 만나기 시작한다. 점점 커지면서요. 얼마까지 만날까요? K가 얼마일 때까지? 사일 때까지 만나겠죠? K가 사일 때까지만 만나고 더 이상은 안 만나요. 오가 되면은 이렇게 커지거든요. 따라서 얘는 사까지만 된다. 근데 이 K는 일부터 오까지 적혀있는 공에서 꺼내는 것이기 때문에요. 얘가 루트 팔이니까 그럼 뭐뭐 가능한 거야?
삼, 사,
삼, 사만 가능한 거죠. 전체 몇 개 중에서요?
다섯 개,
다섯 개 중에서 몇 개만 된다?
두 개.
두 개만 되겠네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